앵콜 감사합니다. 앵콜로 하드를 한번 아주 강력하고 신나게 불러봤습니다.
네.
강력하고 신나게.
오늘의 노래는 누나 너무 예뻐였네요.
오늘의 떼창 이벤트. 누너예 누너예 누나는 너무 예뻐.
오월 첫째 주. 아, 아닌가?
Five stars from the universe.
오월 마지막 주.
마지막 주구나.
Five stars from the universe.
딱 정확히 십육 년 전에 우리가 인기가요에서
이 년 전이라 그래.
어? 이 년 전?
어, 이 년 전이야.
십육 년 전.
아, 이 년 전, 그죠? 딱 그때 누나 너무 예뻐를 사전 녹화를 했었죠. 한 새벽부터.
예.
근데 목 잠긴다고 우리가 잠도 안 자고.
그때 아침, 아침에 했어요. 아침에.
그럼 뭐 잠을 안 깨요.
그것도 기억나요. 우리가 학교 청담 학교에서 막 뛰고 목 푼다고 뛰면서 노래 불렀잖아요.
맞아요.
한강 뛰고.
네, 저는 그때 노래를 안 불렀는데 왜 뛰면서 노래를 불렀죠? <laughs> 네, 같이 일단 뛰면서 노래를 불렀어요.
아, 그러네요. 아,
그, 그 누나가 누굴까?
그 누나가 누굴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누나는 너무 예뻐가 탄생한 그 날인데, 우리가 그때 당시만 해도 컨템포러리 밴드라는 수식어를 되게 강조하고 어디 가서 그룹이라고 얘기하면 안 됐었잖아요.
네, 누나는 너무 예뻐. 네. 맞아, 밴드라고 했었어야
그러니까.
근데
됐어요.
보이 밴드.
네, 그렇게 그 날로부터 벌써 십육 년이 지났습니다.
네.
혹시 그때 본방사수 하신, 아, 본방사수 하신 분
아니, 인기가요에서 이러나?
계신 것 같은데 진짜요? 본방을 보셨어요? 그러면 그때 응원하러 와주신 분,
진짜?
오, 그때 있었던 분들, 우와,
진짜? 어, 이, 어, 이 숫자는 꽤나 신뢰가 가능한데?
한 열, 열 분 정도 계시는 것 같아요.
이, 이분들은 따로 모셔서 저희가 식사를 같이
아,
너무 많네요.
태민이 집에서.
아니 그 저희 그 사전 녹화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신데 못 들어오셔서 저희가 근처 학교 가가지고 미, 팬미팅 같은 걸 했잖아요.
그 공원, 공원, 공원.
그때 근데 진짜 놀랬던 게 한 오백 분 오셨었어요. 처음인데.
그래서 네.
많은 분들이 응원하러 와주셨죠.
네.
또 뭔가 그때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나면서 또 이렇게 누난 너무 예뻐를 떼창 이벤트로 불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앵콜송을 누나 너무 예뻐를 불러주셨나봐요.
그러니까.
와, 정말 추억이 새록새록. 아, 그리고 비욘드 라이브 그리고 위버스로 시청해주시는 팬분들 잘 보이시나요?
오, 대답하셨어요. 네라고.
오, 아, 핸드폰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구나.
지금 좋은 날인데 사실은 아쉽게도 여기 계시지 못하지만, 네, 저희가 지금 보고 계시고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으니까 같이 축하해 주셔서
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월은 샤이니
근데 오월 되게 무해한 달이긴 해. 가정의 달이어가지고 되게 이벤트 같은 게 엄청 많아요.
그런가 봐요. 네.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
오월은 참 많죠.
어버이날도 있고
맞아요.
스승의 날.
스승의 날도 있고 샤이니 날도 있고.
어린이날도 있고. 맞아 맞아 맞아.
샤이니 날.
너무 좋다. 공휴일로 지정하라. 샤이니 데뷔. 어린이날, 어버이날, 샤이니 데뷔.
음.
어버이날 공휴일로 지정하라.
진짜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진짜 좋겠다.
네.
아, 그러니까.
꿈 같다, 꿈 같아.
진짜 꿈 같은 이야기였고요.
이렇게 저희 앵콜로 이렇게 또 하드로 나왔는데 사실 어제 처음 보여드리긴 했는데 사 인 완전체 첫 하드입니다, 여러분.
네.
네. 정말 왕관의 주인을 되찾은 우리 이진기 씨.
네.
오늘, 오늘의 하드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하드.
아, 오늘 진짜 제가 항상 들어오기 전에, 아, 항상이라고 해봤자 두 번밖에 안 되지만 <laughs> 들어오기 전에 계속 되뇌고 있는 게 있거든요.
오늘은 만족스러워요?
틀리던 파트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를 민호가 딱 올라오기 전에 형 거기 이렇게 해야 돼? 라고 가르쳐줘갖고 방금 전에 괜찮게 했어요.
어.
진짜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살려줬어요.
아, 틀리냐 안 틀리냐의 그 확률을.
근데 민호 형이 샤이니의 코치예요. 포메이션이나 번호 마킹 같은 걸 기가 막히게 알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리고 태민이의 멘탈 코치. 괜찮아, 태민아.
맞아.
다 멘탈이야.
아, 진짜, 진짜 멘탈 코치를
제가 제가 그때
괜찮아.
했더라고요.
뒤에서 아 목이 안 좋다, 고음이 안 올라간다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거 멘탈 문제야.
괜찮아. 멘탈 수 있어. 멘탈로 이겨내.
이게 그냥 모기 물렸다고 생각해.
그죠? 맞아요. 아마도 맞아요, 맞아요. 그, 그럴 거예요. 네.
오랜만이야.
맞아요, 맞아요. 그럴 거예요.
오랜만이야.
건성건성.
오랜만이야.
대답 못 하고 건성건성.
네.
네.
짜증나.
오늘 만족하시는 거죠, 그럼?
아, 전 그래도 기분이 되게 좋게 무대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다행이다. 저희 지금 이렇게 앵콜 진행하고 있는데 사실 뭐 하드도 이제 막 어, 그나마 신곡 중에는 주스랑 하드가 형이 좀 저희는 너무 밥 먹듯이 해왔던 노래라서 형이 가장 저희 안에서 팍 입력되기가 조금 힘들었던 노래인 것 같은데 열심히 연습해줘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같이 합 맞춰서 무대 서는 게 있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이게 다른 스케일이 아니라 일단은 앵콜이 막 시작했잖아요, 여러분.
네.
네.
이제 신곡 말고 우리 원래 밥 먹듯이 부르던 노래도 한번 들어보셔야죠.
그렇죠.
그렇지 않을까요?
샤이니 곡 없어요?
그럼
네?
좋아요.
네.
이거는 확실히 태민이가 소개를 좀 해줘야 됩니다. 이 노래는.
네. 네. 아, 제가 오늘 또 소개를 하기 전에 오늘 또 특히 남자 팬분들인지 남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특히 이 노래에서 목청을 더 크게, 아주 크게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자, 남자분들 소리 질러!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자, 가. 제가 죄송해요, 분발했다. 자, 갈게요.